워낙 노래 잘하시는 건 뭐 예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트롯 퀸카로 또 등극한 분 아니겠습니까? 이 간드러지고 멋진 보컬 감성의 소유자 누구실까요? 운명처럼 오늘 이렇게 우리 만납니다. 자, 28회 무주반딧불축제 마지막 특별한 손님 Lyn 씨를 모십니다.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
안녕하세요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안녕. 와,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시 인사드릴게요. 저는 가수 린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보라색 누가 나눠주셨나요? 우리 린사사가 나눠주셨나 보다. 너무 고생하는 우리 린사사 감사합니다. 무주반딧불축제 너무너무 아름답고 귀한 자리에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옆에 이 등나무에 이 조명이 반딧불을 연상케 하고요. 너무 이쁘네요. 진짜 너무 아름다운 곳이에요. 그쵸? 네, 여러분들도 계속 좋은 시간, 좋은 가수들의 좋은 목소리 들으셨을 텐데요. 제가 잘 마무리해야 될 텐데 끝까지 저와 함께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즐거우셨어요? 네, 더웠거나 뭐 이렇게 불편하신 건 없으세요? 네, 네. 서 계시는 분들 다리 아프실 것 같긴 한데 제가 노래 빨리빨리 불러 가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첫 곡으로 불러드린 노래는 My Destiny라는 곡이었고요. 이 노래 10년이 훌쩍 넘었는데도 아직 많은 사랑을 주고 계셔서 첫 곡으로 골라봤습니다. 별에서 온 그대라는 드라마의 OST였습니다. 두 번째 곡은 제 노래 가운데서 좀 빠른 곡인데요. 같이 박수 칠 수 있는 곡이 아닌가 해서 준비했습니다. 자기야 여보야 사랑아 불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몇 곡 안 되는데요. 혹시 제가 안 불러주고 갈 것 같다는 노래 있을까요? 제가 무반주로라도 시간을 거슬러는 불러드릴 건데 이따가 다른 곡 있을까요?
한려수도! 한려수도!
300리 한려수도요? 어르신들도 많이 계시는데. 노을 지난 산속에 갈매기 나는 300리 한려수도 그림 같구나. 굽이굽이 바닷길에 배가 오는데 네 마중 섬색시에 붓가슴 속은 빨갛게 빨갛게. 여기까지 할까요? <laughs> 아까 또 누가 곰인형이라고 했죠? 새빨간 하트를 지우고 저장된 1번을 지워도 다른 번호로 바꿔봐도 안 돼, 안 돼, 안 된단 말야. 넌 <laughs> 또 뭐 있을까요? 트로트를 많이 이야도 사실 앵콜을 외쳐주시면 부를까 하고 준비했습니다. 다른 노래 사랑했잖아요. 제발 그러지 마라. 아직 사랑하는 나 너도 알고 있잖아. 매일 밤 울며 전화하는 나 낯설 만큼 차가운 네 목소리를 들어도 우후와 바보처럼 난 너를 못 잊어 이렇게. <laughs> 또 뭐 있을까요? 어? 한오백년 한많은 이 세상 야속한 이맘 정을 두고 몸만 가니 눈물이 나네. 아무렴 그러지 그렇고 말고 한오백년 사자는데 웬성 와요. 또 이런 노래도 있죠. 아무라니 아 동백이 계절을 바꾸고 다시 피면 아 세월이 휘 또 가도 내 안에 그대는 영원히 원하리 이런 노래도 있었고, 아까 누가 태양의 후예 OST 얘기했죠, 그쵸? 제가 무대에서 많이 안 불러본 노래라 I always love you in my heart. 그대는 아나요. 스쳐가는 모든 게 사랑이죠. 뭐 이런 노래가 있었습니다. 아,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하네. 응? 우리 아이가 말했는데 애기가 말했던 거 뭐야? 삼다도 소식이요. 미역을 떠오리까 소라를 딸까 맞나? 비바리 하소연이 물결 속에 꺼져가네. 아, 물결에 꺼져가네. 또 몇 곡만 더 하고 갈까? 마지막이니까요. 친구 애기 뭐라, 아줌마가 뭐 불러줄까? 사진을 찍고 싶어. 일로 와봐. 나와봐. 사진기 갖고 왔어? 응, 그랬어. 카메라 켜봐. 카메라 켜봐. 몇 살이야? 아줌마 알아요?
네.
어떻게 알아요?
처녀가왕에서 봤어요.
TV 보는구나. 아, 삼다도 소식을 좋아해?
네.
플레이리스트에 있구나. 남다르다. 왜 좋아해? 나 좋아해?
예뻐서.
벌써부터 그렇게 눈이 높으면 어떡해. 이름이 뭐야?
정하음.
하음이? 아음이?
하음.
하음이. 와, 그렇구나. 사진 찍자. 나중에 흑역사가 부디 되질 않기를 바래. 자, 하나, 둘. 한 번 더. 하나, 둘. 오, 잘 나온다. 고마워. 또 뭐 불렀으면 좋겠는 노래 있어? 하음이는? 이모, 아줌마가? 그게 삼다도 소식이 다야? 그 뭐였어?
이야.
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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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따 불러줄게. 트로트 좋아하는구나. 남다르다, 정말. <laughs> 잘 크길 바라며. 응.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래, 고마워. 되게 쿨하다. 저는 향후 저런 하음이 같은 친구들을 보니까 저는 향후 한 20년은 더 <laughs> 무대에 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합니다. 끝까지 좋은 고객님이 돼주어야 할 텐데요. 네, 잘 부탁해, 하음아.
<laughs> 뭐래? 사랑한대? 어머, 웬일이야. 아줌마도 사랑해. <laughs> 노래 마지막 곡 하고 가겠습니다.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앵콜곡을 준비를 안 한 것은 또 아니기 때문에 네, 잠정적인 마지막 곡 하고 저는 가겠습니다. 시간을 거슬러라는 곡 준비했고요. 이 노래도 OST인데요. 해를 품은 달이라는 작품에 네, 큰 사랑 받았던 노래입니다. 지금 들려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런 걸 뭐라고 하더라? 엎드려 절받기 같은 거라고 하죠. 네, 마지막으로 준비한 곡 하고 가겠습니다. 아유, 벌레가 붙어가지고요. 네. 제가 여러분 저 막 찍으시잖아요. 그런 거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. 아셨죠? 네, 얼굴 꾸기고 있는 거 말고 이렇게 잘 웃고 있는 걸로 <laughs> 부탁드립니다. 제가 앞서 우리 사회 보시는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요즘 트로트를 부르고 있잖아요. 발라드로도 큰 사랑을 받았고 정말 분에 넘치는 그런 20여 년간의 가수 활동을 했었지만 뭔가 영역을 확장하면서 좋아하는 것들을 꼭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뭔가 도장 깨기처럼 도전을 하게 되었는데요. 뭔가 고군분투 쭉쭉 잘 못하고 있었었는데 고군분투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시고 또 아껴주시는 분들이 많이 많이 생겨서 아주 즐겁게 요즘 노래하고 있습니다. 그 가운데서 제 이름으로는 처음 나온 트로트 곡이에요. 이 노래를 마지막 곡으로 준비했고요. 10월 초에는 제가 발라드 공연을 하고요. 예정대로라면 12월에는 트로트 공연을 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많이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고 마지막 곡 이야라는 노래 불러드리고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아, 저희가 더 밤새 청하고.